안녕하세요. 방산논객입니다. 지난 삼월 삼십일일에 미국 무역대표부 유에스티알이 발간한 이천이십오 년 국가별 무역장벽 보고서에서는 한국의 정부 조달에 있어서 절충교역, offset을 무역장벽이라고 거론했습니다. 한국이 절충교역을 통해 외국 방산기술보다 현지 기술과 제품을 우선하는 정책을 추구하고 있고, 이 절충교역은 미화 천만 불 이상의 계약에 적용한다라고 했죠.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전쟁을 선포한 상태에서 갑자기 절충교역을 무역 장벽이라고 하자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놓고 해석이 분분합니다. 앞으로 관세 협상에서 미국이 유리한 위치를 점하기 위해 절충교역마저 들고 나온 것이라거나, 현재 미국과 국방 상호조달협정 체결을 논의 중인데 국방 상호조달협정에서 절충교역을 빼기 위함이라는 의견도 있었고, 급성장하는 K방산으로부터 미국 방산업체를 보호하기 위함이라는 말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보고서를 보면 정부 조달에서 절충교역을 무역 장벽이라고 언급한 나라는 우리나라만은 아닙니다. 필리핀, 튀르키예, 브라질, 사우디아라비아, 유에이이, 인도, 인도네시아, 이스라엘 등 여덟 개 국가가 더 있고요. 다 일정 금액 이상의 무기구매 또는 정부 조달에 있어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현지 생산, 기술 이전, 투자 등을 요구하고 있다고 적어놓고 있습니다. 이 중 튀르키예, 인도, 인도네시아, 사우디아라비아, 이스라엘의 경우에는 이미 수년 전부터 절충교역을 무역 장벽이라고 거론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바뀌진 않았습니다. 미국이 절충교역을 무역 장벽으로 인식을 하고 있을지언정 이것을 그 나라에 폐지하라고 요구는 하지 않았다는 거죠. 실제 이 보고서에서는 문제가 있는 부분에서는 구체적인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유럽연합이 국방예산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유럽산 무기로 구매한다고 했죠. 그것에 대해 미국은 이 보고서에서 그렇게 되면 미국 방산업체가 피해를 입게 되고 미국의 부품을 공급하는 유럽 중소방산업체도 피해를 입을 것이다. 미국이 이미 상당수 유럽 국가와 국방상호조달협정 알디피에이를 체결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차별이 있으면 안 된다고 콕 집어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계속 모니터링 하겠다고 적어놨습니다. 일본의 경우에는 정부 조달에서 일본이 기술적으로 미국 제품과 서비스를 배제하고 일본 제품을 우대하고 있다면서 일본에게 우려를 표명했고 해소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했죠. 그런데 한국은 국내 기술과 제품을 우선하고 천만 불 이상의 절충교역을 적용한다고 간단하게 적어놨을 뿐입니다. 이걸 놓고 볼 때 절충교역이 무역장벽 보고서에 언급되어 있다고 해서 크게 우려할 만한 사항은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무기체계는 부가가치 창출이 어려운 백 퍼센트 소비재죠. 무기를 산다고 해서 고용 창출이나 경제적 파급 효과가 그다지 없고 구매 비용은 생산성이 없는 매몰 비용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반대급부로 기술 이전이나 현지 생산으로 국가 경제에 좀 기여하자는 게 절충교역인데 이걸 없애면 무기 거래는 오히려 위축이 될 겁니다. 또한 절충교역이 미국만을 대상으로 적용하는 것도 아니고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가 적용하고 있거든요.
구매 조건이 까다로우면 안 팔면 그만인데 미국이 유럽에 비해 절충교역 이행 여건이 불리하다고 해서 이걸 없애라고 하는 건 말이 안 되죠. 구매 조건은 소비자가 정하고 판매자는 판매 조건을 정하면 되는 게 상식인데 판매자가 구매자에게 구매 조건까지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는 겁니다. 다만 한 가지 우려스러운 부분은 절충교역을 한미 국방상호조달협정 알디피에이와 연계시키고 있다는 건데요. 알디피에이와 절충교역은 별개로 진행 가능합니다. 네덜란드와 노르웨이, 튀르키예 등은 미국과 알디피에이를 체결했음에도 절충교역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죠. 그런데 한미 알디피에이 논의 간에 절충교역이 이슈가 되고 있다고 하면서 이참에 절충교역을 빼주자는 말이 나옵니다. 미국이 절충교역을 갑자기 문제 삼는 것도 바로 이걸 노린 거라고 하면서요. 절충교역을 포기하고 알디피에이로 국내 방산시장도 개방하고, 이렇게 되면 이건 한국 방산시장을 그냥 미국에 갖다 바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기술 이전이 없으면 기초 원천 기술부터 개발하는데 돈과 시간이 수배로 들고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죠. 효율성이 매우 떨어집니다. 또한 중소기업이 지금까지 받던 혜택도 싹 사라집니다. 방산의 비즈니스 모델이 하나 사라지는 거죠. 또한 알디피에이로 국내 시장을 개방하는 순간 이번 보고서에서 유럽연합과 일본이 미국 기업을 차별한다고 지적받은 것처럼 건건이 감시당하고 간섭받게 될 게 뻔합니다. 어떤 기사를 보니까 알디피에이가 체결되면 국산품이 미국 시장에 싼 가격으로 진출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이 긴장할 것이라고도 써놨던데, 알디피에이로 미국 시장 진출이 가능했다면 이미 미국과 알디피에이를 체결한 이십팔 개국에서 미국 시장을 벌써 다 선점했겠죠. 그런데 제삼 국의 방산기업은 미국 방산시장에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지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